바닷바람이 불어오는 조용한 항구 마을. 이곳엔 오래된 등대와 푸른 지붕의 작은 집이 있습니다. 그 집에는 윤할머니가 살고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냥 친절한 할머니라고 생각하지만 아이들은 그녀를 꿈 할머니라고 부릅니다. 밤이 되면 할머니는 등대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손에는 작은 유리병과 은빛 뜰채를 들고 있죠. 하늘과 바다 사이에서 흘러나오는 아이들의 꿈. 할머니는 그 꿈을 조심스레 건져 올립니다. 그 꿈들은 별가루처럼 반짝이며 병 속에서 춤을 춥니다. 병마다 라벨이 붙어 있습니다. 서연이의 인형극, 준호의 우주여행, 다은이의 공룡 모험. 그런데 민우라는 소년은 요즘 꿈이 없습니다. 예전엔 그림을 좋아했지만 집안 사정으로 붓을 놓았습니다. 밤이 되어도 아무 꿈도 꾸지 않게 되었죠. 어느 날 민우는 할머니 집 창문에서 빛이 새어 나오는 걸 봅니다. 호기심에 다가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할머니는 미소 지으며 민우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황금 뚜껑이 달린 작은 병을 건넵니다. 이건 내가 잃어버린 꿈이란다. 병 속 빛이 민우의 손에 스며듭니다. 그리고 잊고 있던 크레파스 냄새와 종이 위에 번지는 색감이 되살아납니다. 다음 날 아침, 민우는 낡은 스케치북을 꺼냅니다. 햇살 속에서 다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등대 꼭대기에서 할머니가 조용히 속삭입니다. 꿈은 누군가가 되찾아줄 수도 있지만 끝까지 지키는 건 내 몫이란다.